자, 여러분, 인공지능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영화 속에서 스스로 생각하고 감정까지 느끼는 그런 로봇인가요? 아니면 우리 손안에서 매일 쓰는 스마트폰 비서일까요? 사실 이 둘은요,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오늘은 바로 그 차이, 약인공지능과 강인공지능의 세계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수많은 약인공지능을 그냥 합쳐놓는다고 해서 모든 걸 통달한 하나의 천재, 즉 강인공지능이 저절로 태어나는 건 아닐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둘의 차이를 명확하게 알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만약에, 정말 만약에 진정한 에이지아이가 세상에 나온다면 우리 인류 앞에는 정말 극과 극의 미래가 펼쳐질 수 있거든요.
자, 먼저 약속, 그러니까 긍정적인 미래부터 볼까요? 이건 거의 유토피아에 가깝습니다. 인류가 수백, 수천 년 동안 해결하지 못했던 질병 문제나 기후변화 같은 엄청난 난제들을 에이지아이가 순식간에 풀어줄지도 모른다는 그런 엄청난 희망이죠.
하지만 동전의 뒷면처럼 그 그림자도 아주 짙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일자리가 순식간에 사라지고 심지어는 인간의 통제를 벗어나는 존재가 나타날 수도 있고요. 우리가 지금껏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심각한 윤리적, 철학적 문제에 직면할 수 있다는 그런 무서운 경고이기도 합니다.
바로 이 양면성, 이 엄청난 잠재력과 그에 못지않은 위험성 때문에 AI 기술을 둘러싼 이야기가 항상 뜨거운 기대와 깊은 우려 사이를 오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죠. 만약에 에이아이가 그냥 인간이 던져준 문제를 푸는 수준을 넘어서서 우리 인간은 아직 인지조차 하지 못했던 새로운 문제를 스스로 발견하고 그걸 해결하기 시작한다면 그때가 되면 세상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변해 있을까요?